이따구로 이 짜버리면은 게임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? 어, 압도당했지. 저희가 압도인데 압도당했어. 이게 압도만한 동맹이 하나 더 있어야 돼. 그래야 킹덤 킹덤 여기 킹덤 여, 영어로 돼 있는데 여기가 이제 군림천하보다 더 세력치가 높아서, 물론 이게 이제 성장 차이가 뭐 모든 전체적인 어떤 승부를 가리진 않아요. 후반까지 가면 또 몰라. 어? 그런 경우 몇 번 보지 않았습니까? 초반 빠르게 치고 나간다고 해서 꼭 폐업을 하진 않는다. 근데 또 그만큼 중요한 게 또 없다. 이게 이제 말해주는 바가 성장이 대단히 빠르다는 거는 액티브함과 그리고 과금, 과금력과 그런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, 뭐 이게 전, 전체적인 어떤 승부를 가리지 않겠지만 <laughs> 그냥 뭔가 저희 맹 이름 말대로 압도적이라서 요거는 이제 손을 놓게 되죠. 예. 그래서 좀 어제 열심히 잤습니다. 그냥 이게 저는 참 답답해요. 이 운영진들 내가 욕을 안 할 수가 없다. 제가 운영진 욕을 좀 자주 하죠. 자주 하는데도 욕을 먹을 만하니까 욕을 하는 거야. 이따구로 이 짜버리면은 게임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? 가급적이면 이제 저는 이제 뭐 프로니까 사실 저는 그래요. 가급적이면, 가급적이면 적을 만들고 싶지 않습니다. 가급적이면. 적을 만들지 않, 않는 게 좋아요. 이런 주의로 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적이 많아지면 피곤하니까. 내 유튜브 댓글 막 집착날 거 아니야. 되도록이면은 순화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고 하는데, 그럼에도 제가 이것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래도 제가 유저들을 대표해야 되지 않, 않나. 그래도 전략판에서는 나름 그 지분을 갖고 있는, 어? 방송인인데 이런 잘못된 부분을 제가 얘기 안 하면 누가 그렇게 앞장서서 또 얘기를 하겠어요. 뭐 많이들 뭐 갤러리나 공카나 저보다도 뭐 이제 얘기를 하면은 움직일 수 있긴 하겠지만은 제가 어떤 여론을 좀 만들어가는 것도 한 부분이라 생각해요. 재밌는 게임 만들고, 어, 좀 좋은 게임이 되도록 해야죠. 그래서 얘기를 합니다만 이런 건 이제 음, 좀 심했다. 심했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아니 마치 그런 거예요. 예를 들어 봅시다. 새우깡 좋아해요. 새우깡. 내가 새우깡을 좋아해. 어? 새우깡 맛있게 먹고 싶은데, 어, 저는, 어, 내가 산 새우깡은 바로 새우깡이야. 털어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이 새우깡의 비유가 뭐냐면 하나의 맹이야. 팀 혹은 맹이. 저희는 진짜, 어, 농부들이랑 막 농부, 그러니까 막 개인 팀전 신청 이런 이제 사람들이랑, 그리고 이제 복귀자, 복귀자도 뭐 개인 팀전 신청자나 뭐 농부라고 볼 수 있겠죠. 아무튼 좀 이제 신청 안 한 사람, 뭐 이런, 이런 사람들이 모인 게 저희 이제, 어, 조이 진영이 좀 많다. 거기다가 이 도전 모드, 우리 쪽 도전 모드 천하장패는 똑같아요. 저기 이제 혼유 쪽도 비슷함. 사실 하나의 거대한 맹 하나 킹덤이 있긴 하지만 킹덤을 제외하면 아마 이 비슷할 거예요. 예, 가루가 함유가 많이 돼 있다. 새우깡에. 어? 그 아작아작 씹어 먹어야 되는데 털어 먹어야 돼. 응? 아니면 내가 뭐 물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굳혀가지고 나중에 먹던가 해야지. 이게 말도 안 되는 겁니다. 이 게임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. 아, 매운맛 새우깡 저도 좋아합니다. 새우깡은 매운맛이죠. 아무튼 그런 말로 좀 비유를 하면 어떨까. 그냥 대충 인원, 인원이랑 전공이랑 해가지고 숫자만 봐가지고, 어, 때려 넣으면 이런 꼴 나는 거야. 어? 도전 천하장패 되는 겁니다. 아니, 가장 내가 화나는 건 뭔지 아세요? 이거를 다 알고 있었을 거야. 운영자는 알고도 모른 척 한 거야, 이거는. 이건 진짜 심각한 문제 아닐까 싶어요. 이런 문제가 근데 그냥 이게 처음이면은 아, 그냥 바빴구나. 어, 이 힘들어가지고 이거를 신경 쓸 겨를이 없었구나. 뭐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는데 좀 이런 경우를 한두 번 본 게 아닌 것 같아서, 그러니까 쌓이고 쌓여가지고 아, 얘네는 그냥 알고도 그냥 철판 깔고 하는구나, 이런 느낌이 드는 거야. 그냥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그냥 사람 행실 딱 보면 알잖아요. 여러 번 보다 보면 아, 얘는 그냥 이래서 이런 거구나. 뭐 누군가 지각을 해도, 어, 매일 이제 일찍 나와가지고 자기 일 할 준비하고 이렇게 하는 좀 성실한 사람을 딱 봤을 때, 어? 둘 다 늦었어. A랑 B랑 있어. 누가 봐도 성실한 사람.
게으른 사람. 딱 보이잖아. 얘가 늦으면 뭐, 아, 그래. 얘가 뭐 일이 있구나 이러는데, 얘가 늦어. 아, 이 새끼는 답이 없구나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. 그래서 조배정 할 때 분명 알았을 거야. 어? 도전모드 천하쟁패에다가 지금 사람 그냥 남는 사람들 그냥 다 때려놓고, 어? 이런 거 한 거 보면 이게 과연 무슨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걸 넣은 걸까? 아니, 난 모르겠다. 아유, 그냥 위에서 시키는데 다른데 뭐 밸런스 맞추다가 여기는 뭐 어쩔 수 없지. 이런 식으로 하는 건지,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좀 시스템을 하나 챙겨줬어야 되지 않을까. 할 맛이 안 나요. 나 두 번째, 두 번째 제가 개척이 겁나 늦은 이유. 두 번째. 일단 밸런스가 망해서, 망해서 손이 덜 감. 두 번째는, 아니 이거는 시스템적으로 쉽지 않나? 이거 지금 제가 엘디 플레이어로 지금 하고 있는 이유가, 그러니까 로그인 계정이 있고, 로그인 계정이 있는 거고, 이 안에 막 일 서버, 이 서버, 삼 서버, 사 서버가 있는 거예요. 어? 문어발식으로. 그죠? 제 걸 보시면요, 이 오공공일 케이에 이제 포함이 됐죠. 제가 보시면 계정이 이 구글 계정 안에 지금 제가 다섯 개나 있습니다. 이 두 개는 이제 제가 그냥 테스트한 거라서 아무 의미가 없는 거고, 이 세 개가 합쳐졌는데 이걸 로그인하고 있으면 내가 이걸 로그인 하려고 해. 이아이 이아이를. 그럼 얘가 튕겨요. 출정을 딱 누르면 얘가 튕겨요. 너무 열받아. 이게 이 손도 많이 가고 이, 이 지랄도 나, 이 지랄도 나. 어? 로그인 했던 거 다시 로그에, 로그아웃해서 다른 거로 들어가잖아? 아, 너무 좀 이런 게 너무 빈번해가지고 지금 개척 초반에는 볼 게 많잖아. 어? 분마다 봐야 돼. 계정이 네 개 돌리는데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하는 이 시간이 너무 짜증나는 거야. 이런 건 좀 고쳐줘야 되지 않나? 이제 아니 이거를 몇 년간 서비스 했을 텐데 이런 경우를 분명히 봤을 텐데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제가 이 엘디 플레이어로 하고 있습니다. 이거로 하게 되면 큐알코드 매번 찍어야 되는데 저거를 로그아웃 로그인 할 때마다 큐알코드를 찍는다? 흥미를 잃은 건 아니고, 아, 개척이 좀 늦었다고 해서 뭐 완전 포기한 건 아니니까요. 하다 보면 또 뭐 전투 몇 번 할 수 있겠지.
다중 로그인 하게 하라. 이거 어? 매우 중요합니다. 이런 게임은 과금 많이 하는 것보다 계정이 많은 사람이 유리하거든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이렇게 할 거예요. 다중 로그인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을 건데 이거 안 하면은 사람들 많이 떠나간다고 난 생각해.